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겁게 즐겁게 기쁜 날 되십시오. 오늘은 어떻게 또 맑을까요? 맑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는 하늘도 맑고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운동으로 가서 탁 하늘을 봤는데 정말 파랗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참 좋았고요. 오늘도 날씨가 밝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블루까미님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오늘도 즐겁게 즐겁게. 네. 그래서 오늘도 날씨가 좀 파랗게 높은 하늘을 보면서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2021년 9월 10일 금요일 한 줄 책 읽기 66, 그러니까 66번째 풍족한 시간 차선숙님의 글입니다. 풍족한 시간, 어떤 시간인데 풍족할까요? 뭔가 알차게 풍족한지 한번 또 어떤 내용인지 어떤 사연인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는 10년차 승무원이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로 회사는 순환휴직에 들어갔고 승무원들은 한 달씩 교대로 비행한다. 나는 한여름에 비행한 뒤 5달째 쉬고 있다. 쉬는 기간이 길어지자 시간이 남아 돌았다. 처음 몇 달은 매일 인터넷 뉴스를 확인했다. 코로나19 관련 기사를 읽을수록 우울해졌다. 에이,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니잖아. 이제 걱정은 그만하자. 예전처럼 다시 비행할 수 있을 거야. 나는 한강을 걸으며 되뇌고 또 되뇌었다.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을 떠올렸다. 요가, 꽃꽂이, 도자기 만들기, 요리 등 등 배우고 싶은 것이 많았다. 하지만 수입이 줄었기에 하고 싶은 것을 마냥 다 할 수는 없었다. 돈이 들지 않으면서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며칠을 고민하다 해답을 찾았다. 예전에는 비행을 마친 뒤 호텔에 도착하면 자느라 바빴다. 이 시기가 지나가고 다시 전처럼 바쁘게 일하려면 체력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 규칙적으로 운동하자. 시간만 있으면 언제든 할 수 있는 걷기 운동을 하기로 했다. 나는 매일 한강을 따라 10,000보씩 걸었다.
또 지난 10년을 돌이켜보니 기억에 남는 것은 별로 없었다. 기록하지 않은 탓이었다. 이제라도 비행하면서 겪은 일을 떠올려 글을 쓰기로 했다. 그렇게 매일 글을 쓰고 있다. 내 안에 이렇듯 수많은 감정이 숨어있는 줄 몰랐다. 살면서 나에 대해 가장 많이 생각하는 요즘, 주머니는 가볍지만 마음은 여느 때보다 풍족하다. 차선숙님, 서울시 서대문구에. 이 풍족한 시간이 좀 <laughs> 슬픈 풍족한 시간이네요. 그런데 나름 충실하게 보내는 또 풍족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조홍현 선생님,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십시오. 네. 그래서 지금 이 풍족한 시간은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항공사가 진짜 어렵잖아요. 해외여행을 지금 안 가니까, 못 가니까. 그러니까 이 항공사가 워낙 힘들다 보니까 격일 근무 또는 한 달에 한 번 근무. 지금은 이제 몇 달씩 지금 이 차선숙님은 비행기를 못 탔다는 얘기잖아요. 일을 못 했다는 얘기죠. 일을 못 했으면 월급이 <laughs> 없는 거죠. 네, 적은 거죠. 네, 그래서 많이 힘들어하는 우리 차선숙님. 그러면서 이제 인터넷 뉴스도 보고 하면 코로나 이제 뉴스를 보면 언제 끝날까? 금방 끝나겠지라고 이제 인터넷 뉴스를 자주 봤는데, 진짜 이게 작년 얘기인데, 네, 지금 보면 이 책이 4월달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여름에 타고 안 타셨다고 하니까 아마 이게 작년 코로나 얘기일 건데, 작년 코로나하고 올해 코로나는 <laughs> 진짜 또 엄청 다른 것 같아요. 작년은 못 모르고 사람들이 이렇게 대응을 하다 보니까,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작년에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네, 근데 올해는 그렇게 나쁘네요. <laughs> 그렇게 나빠요. 네. 가을이 이제 다가왔는데, 올해는 정말 작년에 비해서 좀 더 형편없지 않을까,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쨌든 이분이 작년에 뉴스를 보면서 금방 끝나겠지라고 했지만 점점 악화되는 모습을 보았고, 그러자 몇 개월째 이제 쉬었을 때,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이게 장기간 갈 수 있다, 이런 이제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책 읽기, 꽃꽂이, 그동안 안 했던 일들, 그러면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아니 그냥 생각했었던 그 운동을 이렇게 시작하고 책을 쓰는 일도 기록하는 일도 좀 하고 요렇게 이제 지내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진짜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지금 어려우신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네, 정말 많아요. 우리가 진짜 현실적으로 딱 이제 완전히 그 은행 대출금이라던가 뭐 이런저런 이제 완전 그 도미노 현상처럼 나오는 날이 저는 그렇게 멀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요즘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유, 제가 어제도 좀 몇 시에 왔냐면 또 1시 반? 네, 1시 반에 왔기 때문에 이 그 명절 <laughs> 좀 대비하느냐고, 예, 그 좀 그 생산을 좀 하고 오느냐고, 네, 또 1시 반에 들어왔기 때문에 좀 피곤하네요. 네. 어쨌든 하품을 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네. 체력이 금인데, 이게 체력이 예전 같지 않네. 쌍화차 먹는데도. 오늘은 쌍화차 2잔 먹어야겠네. <laughs> 네. 그래서, 뭐 얘기하다가 넘어갔어. 네. 그래서, 아마 도미노처럼 그렇게 무너지지 않을까. 그리고 요즘 문자가 엄청 와요. 무슨 문자가 오냐면, 대출 받으라고 하는 문자가, 카드 수수료 내쳐줍니다. 대출 받으세요. 이런 게 많이 와요. 이제 그런 것이 지금 이제 돈이 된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대출을 하려고 지금 알아보고 있다는 얘기죠. 물론 저도 돈이 필요합니다만. <laughs> 근데 조만간 많은 분들이 수입이 없은 지가 한참 됐기 때문에 어려운 현상이 올 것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그래서 이 차선숙님은 지금 항공사 직원이신데, 저희 아들이 이제 항공고등학교, 고창 항공고등학교를 다니는데, 정말 작년에 취업 진짜 어려웠습니다. 네. 올해는 아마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안 좋은 얘기만 하면 안 되는데, 네, 현실이 그렇다는 거죠. 현실이 그런데, 잘 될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건 <laughs> 저 허상이죠, 허상. 네. 그거는 비관적인 거는 아니고 현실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 현실에 맞춰서 그걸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극복을 할까요? 네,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에 여기 이제 또 지난 10년을 돌이켜보니 기억에 남는 것이 별로 없었다. 이유는 기록하지 않은 탓이다. 네. 그래서 이 메모하는 습관, 기록하는 습관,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야 다시 체크를 하고 다시 시작을 하고 마무리를 짓고 정리하는 습관이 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기록하는 습관하고 정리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말 이 뭔가 인생이 또 바뀝니다. <laughs> 인생이 바뀌어요. 네. 기록을 해야 정리가 되죠. 네. 기록하지 않으면 정리가 안 됩니다. 정리가 안 되면 다시 일이 또는 내 생활이 제대로 잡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록을 하고 그러면 정리를 하는 습관이 생겨요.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메모지를 활용해서 계속 정리 습관을 연습하는데, 또 이게 휴대폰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 종이로 적다 보니까 이게 또 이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휴대폰에 그 일정 관리, 그래서 달력 넣으면 이렇게 또 스케줄 관리할 수 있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종이 대신, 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고, 그래서 기록하는 습관을 좀 가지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면 운동이라고 하는 것, 네, 그 다음에 책 읽기, 이게 부자들의 습관, 또 성공하는 사람들의 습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책 읽기와 운동 정말 꼭 작은 거 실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아래 작은 글이 있는데요. 작은 기적. 미국의 자기개발 전문가 스티븐 기즈는 자신의 저서를 통해 습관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 내 인생의 기적은 매일 밤 하는 팔굽혀기 한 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네, 이 시작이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네, 뭐라 그럴까요? 이 습관. 네. 그래서 시작해서 습관이 돼야만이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와, 저는 이거 공감합니다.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네, 습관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렇게 책들을 이 노트들을 보면, 예, 노트들을 보면 이제 이게 영어 노트인데, 네, 영어 노트인데 지금 이제 <laughs> 운동하면서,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운동하면서 이렇게 이제 그 영어 문법을 이렇게 유튜브를 듣거든요. 그러면서 고등학교 때 내 공부했던 습관이 또 단문, 장문 이런 습관들이 또 공부 못했습니다. <laughs> 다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네. 검은색으로 이제 그 영어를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으로, 이거 이제, 예, 파란색으로 이제 그 해석하고요. 그 다음에 이 빨간색으로 수식. 그래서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가, <laughs> 아이고, 영어 얘기해서 그러네. 주어, 동사 찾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명사를 찾아가지고, 네, 이게, 이제 중심을 해서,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형용사나 어떤 역할을 또 전치수식 또는 후치수식을 하기 때문에, 주어 동사를 찾은 다음에 명사를 찾고 이 명사가 꾸며지는 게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투부정사인지 동명사인지, 그래서 또 찾고, 그래서 이제 해석하는 방법, 문법 독해하는 방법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습관 시작이 중요하고, 그거를 반복적으로 해서 일어나는 일들을 이제 습관이라고 하고, 그 습관이 삶을 바꾼다. 근데 그 시작과 습관이라고 하는 것이 큰 게 아니라는 거죠. 책을 거창하게 써야지 이런 마음을 먹으면 못하는 거죠. 제가 <laughs> 올 초 작년 연말부터 내가 책을 써야지, 이 그 쌍화차에 관련된 이 창업에 대한 책을 써야지 라는 그 생각을 하는데, 이게 워낙 책이라고 하는 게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고, 이 방대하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니까 책 쓰는 것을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작은 것을 기적을 이뤄낼, 기적이, 그러니까 책을 쓰려고 한다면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서 습관을 하면 되는 거였는데 그걸 못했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조금씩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의 문제지 언젠가는 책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저는 그러면 뭐랄까, 이 기적, 이 습관이 어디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아침 방송을 하고 운동을 하고 글쓰기를 하고 영어 공부를 하고 한자 공부를 하는 것이 그럼 어떻게 시작했느냐? 네, 이불 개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정리하면서 스타트 해보자. 그래서 일어나고 그래서 바로 이불을 말끔히 개고 딱 시작을 하니까 옆에 보니까 이제 빨래 <laughs> 같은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빨래를 다시 개고 그러다 보니까 출근하기 전에 싱크대에 설거지가 있네. 그래서 또 설거지를 하고 또 그러면서 나가기 전에 다시 다 정리 한번 하고 이 나가는 습관이 생긴 거죠. 그게 어디서부터다? 네, 이불 개기부터입니다. 일어나서 아침에 이불을 갠다라는 건 정말 엄청난 변화를 일으킨다. 그래서 저도 아이들에게 일어났을 때 이불 갠 거하고 안 갠 거하고는 큰 차이니까 이불부터 개라. 그래서 정리를 하고 아침을 시작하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기적은 이분은 하루에 팔굽혀, 매일 밤 팔굽혀펴기 하는 것으로부터 습관이 되고 그러면서 인생이 바뀐다. 네, 저는 이불 개기 하나가 <laughs> 유튜브 방송, 아침마다 방송을 하게 되고 이 방송이 끝나면 또 한 40분, 30분, 40분 정도 운동을 하고 운동을 하면서 영어 공부를 하고 영어 공부가 끝나면 돌아와서 밥 먹기 전까지 또 한자 공부를 하고 또 그러고 네, 그리고 또 이제 글씨 연습을 이렇게 하고 그래서 지금은 정말 인생에 있어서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화내지 않기. 네, 화내지 않기도 지금 <laughs> 아유, 깨졌어요. 화내지 않기. 화내지 않기가 좀 깨져서. 자, 어쨌든 기록이 아니라 매번 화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작은 습관, 작은 기적은 큰 결과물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큰 거를 목표로 세워서 그거를 막 이렇게 어떻게 시작할까 이거보다는 그냥 소소하게 작은 습관부터, 생활의 습관부터 이렇게 하나씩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기록하기, 정리하기. 그리고 조금 더 이제 한다면 이게 팔굽혀펴기처럼 운동 좀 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아침 이불 개는 것부터 이렇게 습관화를 하시면 작은 기적이 많은 것들이 보이고 많은 것들이 보인 걸 일단 시작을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풍족한 시간, 그래서 시간이 많았을 때 곧 다시 복귀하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냥 할 일 없이 뉴스 기사만 보고 있었던 그 시간들을 이제 장기화되고 그러면서 어떠한 습관을 기존에 하지 않았던 습관들을 하나하나 만들어간 우리 차선숙님, 네, 아마 지금은 또 비행기를 타고 계실지 안 계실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지금 현재는 책도 많이 쓰셨을 것 같고 건강도 많이 챙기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라던가 어떤 그 좌절에서 왔을 때 저희가 이겨내는 방법은 작은 습관, 그래서 매일매일 일어나는 일들, 그러니까 일상에서의 반복적인 일들을 충실히 수행을 하면 위기는 극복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저도 요즘 많이 어렵지만 위기는 극복될 거다. 왜냐? 생활의 습관 놓치지 않고 하루하루 충실히 그 시간 시간 잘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체력적인 문제는 정말 어쩔 수가 없네요. 네. 1시 반에 잤으니까 2시 반, 3시 반, 2시간 반 정도 잤네요. 네. 오늘도 <laughs> 열심히 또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김대리가 그만뒀었는데, 네, 그래서 그 후임, 네, 오늘 이제 면접을 보고 이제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 만나서 새롭게 시작한다는 일이 좀 쉽진 않네요. 그리고 오늘 이력서는 정말 많이 들어와요. 정말 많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어려운가 봐요. 네. 김대리 이력서를 내가 채용 공고를 낼 때가 4월 달이었거든요. 3월 말. 그때보다 <laughs> 이번에 8월, 9월 초 얼마 안 됐거든요. 네. 그 채용 공고를 워크넷에 올렸는데 뭐 많이 많이 들어오네요. 그리고 지난번에 그 이력서 들어왔을 때랑 지금은 차이가 확실히 나는 게 뭐냐면 폭이 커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학교 막 졸업하는 친구들의 이력서부터 해서 40대 초 중반까지 의 이력서가 골고루 분포됩니다. 그러니까 좀 모를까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채용하려고 하는 그 분야에 좀 적합, 아니야, 그런 자격 아니 그런 쪽으로 일해 보시지 않은 분들도 입사 지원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야, 이거 참 특이하다. 정말 직장이나 뭐 이런 그 자영업이 어려운가 보다. 그래서 보면 이력 사항 보면 아, 이거 진짜 <laughs> 뭐 정말 뭐 그 뭐랄까요, 한 직장이라고 해야 되나, 한 가지 일을 오래 하셨던 분들, 그쪽 계통에 계셨던 분들이 또 전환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거 감 잡을 수가 없네요. 그래서 오늘은 그 면접을 좀 보고 채용할 수 있으면 좀 채용하고, 요즘 왜냐면 요즘 좀 이렇게 좀 명절이라 그렇고 그래서 가을이고 그래서 좀 대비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그래서 좀 빨리 뽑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좀 이분이 오늘 뭐 이렇게 면접 보실 분이 좀 하신다고만 하면 바로 채용해서 좀 오래 할 수 있도록, 오래 <laughs> 할 수 있도록 정말 간절히 바라면서 또 좋은 사람 만나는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금요일이어가지고 쌍화차 요리도 하고 또 약초 이야기도 또 오늘 하나 더 이렇게 촬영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오늘 또 늦게 들어올 것 같아요. 오늘도 이제 대추차가 좀 부족해요. 대추차를 또 만들어야 되고, 뭐 또 좀 그렇습니다. 오늘 그 스케줄이 워낙 많습니다. 예. <laughs> 워낙 많다는 거는 그렇고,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몸이 12개입니다. 네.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줄 글쓰기, 내 인생의 기적은 매일 밤 하는 팔굽혀펴기 한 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라는 글로 오늘 한 줄 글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꽃을 사랑하고 꽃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우리 자신도 얼마쯤은 꽃이 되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생각, 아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마음 맞는 사람, 이제 마음 맞춰봐야죠. <laughs> 네. 아유, 좋은 사람 만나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예, 우리 저 부장님, 좋은 사람, 우리 부장님처럼 이렇게 정말 좋은 사람 만나기 어렵습니다. 네, 아유, 그래도 우리 부장님이 좀 많이 어려울 때부터 지금까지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네, 지금 이렇게 열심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내 인생의 기적은 2021년 9월 5월 오늘 10일, 오늘은 금요일, 오늘은 맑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 인생의, 네, 인생의 기적은 매일 밤 하는 팔 굽혀 펴기 한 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스티븐 기즈. 아이고, 네. 저는 제 인생의 기적은 이불 개기부터 저는 시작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또 파란 하늘을 보면서 아침 운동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거기 블루까미님, <laughs> 블루까미님 같은 분이 채용되면 오늘 면접 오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우리 블루까미님이 좀 편한 시간 때 좀 <laughs> 저희 도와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명절은 또 어떻게 일을 해야 되나. 추석 명절, 네, 설 명절 이때는 또 일하시는 분도 좀 쉬셔야 되고, 이제 저는 계속 일하지만 이제 알바생을 또 구해야 되는데, 이게 또, 명절 알바생 또 한번 또 구해봐야죠. 네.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 하셨던 우리 차선숙님 잘 되셨을 거라고 박수도 드리고, 코로나19로 작년부터 지금까지 집에서 쉬거나 일을 지금 하지 못하시는 분, 많은 분들 또는 자영업자분들 많은 고통을 겪고 계신 분들 함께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위기는 기회다. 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십시오. 오늘도 활기차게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파란 하늘을 봤으면 좋겠습니다.